닫힌 문이 열리는 간절한 기도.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의 칼날이 야고보를 베어 넘어뜨렸을 때 예루살렘 교회는 공포 속에서 기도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베드로는 쇠사슬에 묶여 옥에서 긴 밤을 보내고 있었고 성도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도자의 처형과 체포는 성도들로 하여금 불안과 상실, 분노와 절망으로 몰아넣었지만 그들을 다시 기도의 자리에 앉게 했습니다. 기도는 현실 도피가 아니라 마음의 닻을 하나님께 내리는 행위입니다. 그들의 기도는 계획을 세우는 전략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한 절규였습니다. 간절함은 통제할 수 없는 현실을 하나님께 위탁하는 행위입니다. 베드로는 감옥 안에서, 교회는 감옥 밖에서 기도했습니다. 그 거리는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하나였습니다. 그날 밤 천사가 베드로 곁에 나타나 쇠사슬을 풀고 그를 인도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적은 베드로의 자유가 아니라 기도하는 공동체의 영적 각성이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우리의 강한 믿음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우리의 연약함을 올려드리는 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어둠의 긴 밤을 견뎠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새벽 여명을 맞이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교회를 향한 핍박과 헤롯의 연설 장면을 대비시킨 것은 기도가 상황을 재해석하는 통로임을 가르쳐줍니다. 사람들의 환호에 기대섰던 권력은 벌레에 먹혀 쓰러지고 교회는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기대어 일어납니다. 세상은 화려하고 큰 소리를 찾아가지만 하나님은 더 깊은 기도의 공동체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막막한 상황을 만날 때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두려움의 골목을 배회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닫힌 문 앞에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상황 보고로 끝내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보고로 이어가라고 하십니다. 인생의 밤이 깊을수록 우리는 주님께 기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가두고 있는 두 겹의 문이 열립니다. 밖에서 잠긴 문은 하나님의 주권이, 안의 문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가 열어줍니다. 둘 중에 하나만 열려도 숨쉬기가 편해지고 바깥의 문과 안의 문이 함께 열리면 길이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닫힌 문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설명되지 않는 인생의 밤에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야 할 자리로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결과의 조급함 대신 주님과 동행하는 평안을 주시고 기도하는 공동체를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풀 수 없는 일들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불안한 마음이 주님을 향한 신뢰로 바뀌게 하옵소서. 감옥 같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닫힌 문이 열리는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나요? 인생의 닫힌 문 뒤에서 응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주님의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준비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응답의 기적을 신뢰합시다.